성도 여러분, 사랑해요. 여러분 최고 최고. 여러분 멋쟁이. 설 명절 맞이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상이지만 예배 드릴 수 있음이 참 기쁨입니다. 가족과 함께 혹은 코로나로 인해서 떨어져 있지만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민족 고유의 명절 설을 맞이해서 흩어졌던 가족들이 함께 모이게 하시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3쪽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설 명절에 저희가 예배를 드리며 준비한 말씀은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제목입니다. 며칠 전이 아니죠. 조금 됐습니다. 저희 가정에 화장실 세면대가 물이 빠지지 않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물이 잘 내려가지 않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많이 불편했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궁리 궁리 하다가 홈쇼핑에서 이런 막힌 곳을 뚫어준다는 그런 어떤 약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잔뜩 뿌렸지요. 결국은 해결이 됐을까요? 되지가 않는 겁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 물이 내려가질 않으니까 도무지 불편해서 살 수가 없어요. 결국 어떻게 했냐? 전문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살펴보시더니 결론이 간단했습니다. 물이 내려가야 하는 이 관에 온갖 찌꺼기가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관을 교체했더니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물이 흐르기 시작을 하니까 이 관이 너무나 깨끗하게 그 모든 것들을 다 흘려보내니까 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디 이것만이 아니죠. 사실 우리가 이런 세면대에 물이 막히는 것만 해도 여러 가지로 불편하지만 우리 몸의 혈관이 막히면 훨씬 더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건강을 위협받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혈관이 막히는 겁니다. 우리 몸 곳곳으로 피가 잘 흘러가야 하는데 각 기관이 그래야만 건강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어딘가 혈관이 막히게 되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특히나 뇌혈관이나 또는 심장의 혈관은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막히지 않고 흘러가야 그 자체로 건강하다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우리 스스로를 신앙적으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신앙이 잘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내게로 잘 흘러오고 있는가, 그리고 내게 은혜가 멈춰 있지 않고 다음 세대들에게 잘 흘러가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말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설 예배 시간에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계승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전 세대로부터 현 세대로 믿음이 계승되고, 그리고 현 세대에서 다음 세대에게로 믿음이 흘러갈 때 거기에 믿음의 본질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나 혼자 믿음을 갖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 여기에 본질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런 고백이 함께 나오게 되죠. 그것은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 이삭이 만난 하나님이, 야곱이 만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바로 그 신앙의 흘러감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부모가 되었든 자녀가 되었든 이 믿음을 흘려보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디모데후서 1장에 나오는 디모데의 가정은 일종의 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였던 유니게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말하자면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이루어진 것이죠. 특이하게도 성경에 보면 디모데의 아버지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아버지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는 그 손자이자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 믿음을 잘 전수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을 계승함을 통하여 디모데는 또한 바울과 함께 귀한 일들을 많이 감당하게 되었죠.
우리가 이 설 명절에 함께 모이는 거 참 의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모임의 자리에서 우리가 꼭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계승할 때 비로소 그 본질이 살아나게 됩니다. 나 혼자만 가지고 있거나 흘려보내지 못한다면 그 자체로 문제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명가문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계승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믿음의 계승이라는 것은 성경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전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분명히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아버지 어머니 세대에게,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자녀들 세대에게 계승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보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성경을 가르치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성경을 공부했던 이 디모데가 아름답고 귀한 사역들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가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믿음의 계승이라는 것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믿음의 계승은 성경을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잠언 22장 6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어떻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통해 가르치는 겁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성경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 아이들의 마땅히 행할 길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가르치다 보면 부모된 우리 역시 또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르치는 자나 배우는 자가 함께 큰 유익을 얻게 된다라는 말이죠. 이 설 명절에 우리가 함께 소리내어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고 그 성경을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의 가장 소중한 자산으로 삼을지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믿음의 계승은 결국 삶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사명인데 그 성경을 가르치는 가장 효과적이고 분명한 방법이 뭐냐? 바로 부모의 삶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1장 5절에 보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바울이 말합니다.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이걸 어디에서 배웠겠습니까? 이 거짓 없는 믿음, 성경으로부터 배운 것이죠. 그러나 바로 그 성경을 배우는 통로가 뭐였냐? 바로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삶이었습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야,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나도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저 믿음을 따라서 살고 싶다. 그게 어린 디모데의 마음에 자리하게 된 것이죠. 바울은 그것을 가리켜 거짓 없는 믿음이라고 불렀습니다. 자녀 신앙 교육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것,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삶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칩니다. 그 과정 가운데 자녀들이 부모의 삶을 통해 배우는 것이죠. 그러니 부모가 결단을 해야 합니다. 내가 믿음의 삶을 살겠다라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신앙을 따라서 삶을 살겠다는 이 결단이 있어야만 다음 세대에게 흐르는 강물처럼 믿음을 흘려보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가정 같은 교회 되고 교회 같은 가정 되기를 원한다. 우리의 표어를 다시금 떠올리게 됩니다. 믿음의 계승을 통해 결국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뭘까요? 이처럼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부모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그 어떤 독보적인 힘이 무엇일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8절에서 이런 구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자신이 감옥에 있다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디모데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흐르는 강물처럼 믿음이 계승될 때 나타나는 은혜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달리 이야기하면 복음으로 고난을 이겨라. 바로 바울은 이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계승을 통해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부자가 되는 법 또는 세상 가운데서 유명해지는 법, 이런 것들은 다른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 부모의 삶을 통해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기 원하는 것은 복음을 가지고 고난을 이기는 겁니다. 복음과 함께 이 고난을 견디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칠 때 자녀들이 이제 독립해서 스스로 살아가야 하는 그 때가 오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영적인 자산을 획득하게 되는 것이겠죠. 우리는 복음과 함께 코로나를 견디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는 복음과 함께 가난을 이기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는 복음과 함께 이별을 견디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는 복음과 함께 불의와 싸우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는 복음과 함께 죄악과 싸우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가정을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그것은 복음과 함께 모든 것을 견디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는 일입니다. 이 은혜가 설 명절을 맞이해서 모처럼 함께 모인 우리 온 믿음의 가족들 위해 놀랍도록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복음과 함께 모든 것을 견디는 법을 배웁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권면했던 바울의 이야기처럼 이제 우리가 흐르는 강물처럼 복음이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서 부모님 세대로, 부모님 세대에서 자녀들 세대로 흘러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능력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게 하시고 그 성경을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부모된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기를 결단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모인 자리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복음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믿음의 가정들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이 찬양하시면서 우리 가족 서로를 축복하기 원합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사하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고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하신 능력으로 올 한 해도 붙드시고 모든 가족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 모두가 더욱 화목한 그런 믿음의 가정되고 또 그 믿음의 계승이 이루어지고 가정 같은 교회로, 교회 같은 가정으로 우리 모두가 든든히 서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우여곡절 있었지만 작년 한 해도 지켜주시고 새해를 열어주시고 설 명절을 맞이해서 음력으로 다시 한번 새 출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선하신 능력으로 우리 모든 가족들 붙잡아 주셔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어르신들 더욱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힘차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중년의 세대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더욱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 믿음으로 양육되게 하여 주셔서 복음과 함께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저들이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되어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만 모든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의 계승을 그리고 복음으로 모든 것을 이기며 살기를 힘차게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